자, 수생의 린 요 녀석을 간단히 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도자기가 하나 필요합니다. 도자기 하나로 1페이지를 그냥 넘길 수가 있거든요. 자, 도자기를 세팅해 주시고 이거를 얘한테 던져요. 던지고 바로 약 공격을 하면은 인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던지고, 아이고야, 안 맞았네. 자, 던지고, 아이, 맞아라. 자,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2페이지에 돌입해요.
作左 様、来てくれぬなら、
자, 2페이지는 이쪽으로 갑니다. 여기. 자,
せめて代わりに。
이렇게 해서 요 녀석을 여기 사이로 계속 때리면 돼요. 올 때마다. 자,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이렇게 때리시면 돼요. 모아치기로. 그러면은 얘도 간단하게 처치가 가능합니다. 한 대 때리고 빠지고, 때리고 빠지고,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엄청난 야비죠? 아유, 계속 막네 이 자식. 아이고, 야, 일로와. 걱정마고 여기. 계속 막네 그냥. 귀찮게 하고 있네요. 아이고, 계속 막아. 지금이다. 그냥 얘가 공격할 때까지 기다리세요. 이런 공격할 때. 아닌가? 잘 막네요. <laughs> 자, 요렇게. 이렇게 공격하고 있을 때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. 저 걸어오는 거 봐.
<laughs> 이런 야비스러운 요 맵구조 블러드본에도 있지 않았었나? 걔 누구였더라? 늑대인간을 변신하는 그 녀석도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해. 아이고야. 가끔 이런 거 조심하시고. 자, 지금 하여튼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그냥 조리해주면은 됩니다. 자, 아유, 근데 잘 막네요. 얘가 공격을 할 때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아주 잘 막아. 지금? 아이고, 요럴 때도 막네. 지금? 요럴 때도 막잖아. 아주 잘 막네요. 오케이, 지금. 하여튼 공격할 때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잘 막자. <laughs> 아이고. 따라다라다. 아이고.
자, 이러면은 끝이 납니다.
ああ、あなたも作左様を隠すのですね。
어머. 어머머머머. 어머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. 와리가리. <laughs>